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사륜구동의 안전한 주행 성능과 넓은 실내 공간, 풍부한 편의 옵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중형 에스유브이의 최강자입니다. 쏘렌토 사 세대 이 점 이 디젤 사륜 노블레스 육 인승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풍부한 추가 옵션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팔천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긴급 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드라이브와이즈, 차량 외관을 위한 스타일, 내비게이션까지 꽉 찬 옵션도 장점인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중후한 멋이 느껴지는 다크 그레이 컬러입니다. 차량을 관리하시기도 쉬운 컬러감이죠. 자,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어우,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합니다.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아주 작은 모래 튀는 흔적 정도만 느껴지는 그 정도의 컨디션이에요. 전반적인 컨디션은 A급 상태입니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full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백화현상, 크랙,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깨끗하죠. 어우, 좋습니다. 자, 포그 램프도 이렇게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블랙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컨디션 보세요, 고객님들. 훌륭합니다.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하단으로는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까지 탑재된 차량이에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이고요. 하단 부위도 어우, 컨디션 보세요, 고객님들. 완벽합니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전혀 없어요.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은 아쉽게 좀 이렇게 림 끝쪽에 스크래치가 좀 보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타이어는 좋습니다, 고객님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전혀 없어요. 완전 A급 상태고요. 자, 뒷도어도 특별하게 고지할상 없네요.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입니다. 자, 썬팅 부분도 적당한 농도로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없이 잘 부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관리 상태 좋은데 이쪽에 미세한 붓터치 흔적 살짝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캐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뒷도어 캐치도 컨디션 좋습니다. 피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도어 엣지 부분에 이렇게 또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보시다시피 완벽합니다. 고지할상 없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림 끝쪽에 스크래치 좀 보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타이어는 좋습니다, 고객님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양쪽으로 잘 점등된 리어 램프가 세련되게 표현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볼륨감도 있어 보이는 후면 모습입니다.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하나도 없어요. 자, 트렁크 lid 부분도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이고요. 트렁크 lid 엣지 부분에도 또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자, 리어 램프도 보시다시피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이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정말 깨끗합니다. 관리 잘하셨어요, 고객님들. 자, 이 차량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안전한 주행 성능이 장점이죠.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죠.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객님들 이 차량 육 인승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삼 열을 펴놓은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폴딩을 또 하시게 되면 자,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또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매트도 또 잘 깔려 있습니다. 고객님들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또 이 열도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큰 짐 실으실 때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자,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또 이렇게 삼 열 탑승객을 위한 독립식 공조 시스템과 유에스비 단자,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이 열도 이렇게 버튼 하나로 폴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상당히 훌륭해요. 어우, 좋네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보시다시피 전혀 없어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휠 상태는 림 끝쪽에 이렇게 스크래치 좀 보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타이어는 좋아요, 고객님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들 전혀 없어요. 완전 A급이고요. 보조석 도어도 보시는 게 다예요, 고객님들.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어우, 좋습니다. 자, 썬팅 부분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없이 적당한 정도로 잘 부착되어 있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A급이고요. 자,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죠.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죠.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보시다시피 정말 깨끗합니다. 관리 잘하셨죠? 자, 휠 상태는 림 끝쪽에 이렇게 스크래치 좀 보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타이어는 좋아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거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당연히 이천이십일 년에 등록된 차량이잖아요. 외관 컨디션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컨디션 상당히 훌륭하고요. 휠이 좀 아쉽습니다. 스크래치가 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타이어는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다 이상씩 남아있어요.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에스유브이잖아요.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legroom 보세요, 고객님들. 주먹 두 개 이상 들어갈 정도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포지션 각도는요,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삼 열에 탑승객이 계시면 이렇게 앞뒤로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착좌감은 최고급 나파 가죽이잖아요. 어, 쿠션도 잘 살아있고요. 어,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높은 등급의 차량인 것만큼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뒤쪽으로는 유에스비 충전 단자 각각 하나씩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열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시거잭과 차박이나 캠핑에 용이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유에스비 충전 단자 하나 더 준비되어 있어요. 자, 이 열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독립식 시트고요. 이 열 탑승객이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좋은 기능이죠. 어우, 브라운 시트, 이염, 스크래치, 구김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어우, 좋습니다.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선커튼 준비되어 있어요. 자, 투톤 마감재의 도어 트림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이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 열선 시트도 컨디션 좋죠. 자, 컵홀더가 이렇게 도어에 탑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도어 하단 부위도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죠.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피디님 이쪽에 미세한 사용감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투톤으로 된 도어 트림재도 관리 상태 좋은데 피디님 이쪽에 약간의 사용감이 좀 느껴지고 있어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근데 요거는 복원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죠. 자, 그래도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잖아요. 그래도 컨디션 보시면 어우, 좋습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램프 각도 조절, 차선 이탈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죠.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살짝 보이는 그 정도의 컨디션이네요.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 고객님들 이 점 이 디젤 엔진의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주 힘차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이고요. 신형차답게 디젤 엔진 특유의 소음이라든지 떨림 이런 것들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컨디션 좋습니다. 자, full 엘시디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구만 팔천백십팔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 화면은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에 따라서 이와 같이 변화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우, 화질 좋습니다, 고객님들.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좋은 기능 하나 더 있죠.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대기질은 어때요?
자, 핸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투톤으로 된 핸들인데요. 핸들에 이렇게 좀 사용감이 좀 느껴지고 있어요, 고객님들. 요거는 핸들 커버를 씌우시거나 아니면 요거 복원이 가능하니까요. 만약에 원하시면 저희가 복원도 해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준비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전면 썬팅까지 어우, 좋습니다. 실 스크래치조차 없어요. 컨디션 좋고요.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인포테인먼트에 보시면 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홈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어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 앱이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설정 버튼 들어가셔서 차량에 들어가시게 되면 안전과 관련된, 편의와 관련된 기능들도 정말 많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양쪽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이 터치식으로 또 준비되어 있고요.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around view와 함께 선명한 화면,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정말 좋게 나오고 있죠. around view도 하나씩 눌러가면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이고요. 공기청정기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그 밑으로는 유에스비 단자, 유에스비 충전 단자 준비되어 있고요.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양쪽으로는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삼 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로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이 다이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는 열선 핸들, 오토 홀드, 경사로 저속주행, 전자 파킹 시스템, stop and go, view 버튼, 주차 센서 on off 기능까지 꽉 찬 옵션이 장점입니다. 옆쪽으로는 자, 이 구 컵홀더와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고객님들 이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어요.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기어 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하이 글로시 재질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상당히 우수하죠. 관리 잘하신 모습이고요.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투톤으로 된 도어 트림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어우, 보조석 시트 완전 A급.
어, 시트는 운전석만 좀 사용감이 있고요. 이 보조석과 이 열 시트 정말 깨끗합니다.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외관 컨디션 보셨죠? 옥의 T라면 휠에만 약간의 스크래치가 좀 보인다는 점, 그거 하나 빼고는 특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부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준수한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거기에 풍부한 옵션까지 탑재된 차량이니까요. 사륜구동 중형 에스유브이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쏘렌토 사 세대 이 점 이 디젤 사륜 노블레스 육 인승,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하죠? 다크 그레이 컬러와 브라운 시트가 잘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사천삼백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완전 무사고에 꽉 찬 옵션 사륜구동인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삼천삼십만 원, 삼천삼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삼천만 원 초반대의 금액에서 사륜구동의 중형 에스유브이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